안녕하세요, 모아에듀입니다. 수학 점수가 왜 안 오르는지에 대해서 학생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이야기하는 단골 멘트 세 가지가 있어요. 문제집, 기출문제 다 풀어봤는데 점수가 안 나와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조금만 다른 유형이 나오면 못 풀겠어요. 학원, 인강, 문제집, 모의고사, 수능 기출문제까지 그렇게 죽어라 공부했는데도 왜 점수가 안 오를까요? 그 이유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학 공부를 늦게 시작해서 현재의 자신의 학년보다 먼저 앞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는가 하면 자신의 학년도 버거워하는 학생들 또한 다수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 상담하러 오는 학생들은 아무리 공부해도 점수가 안 오른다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대부분 고등학교 때 혹은 재수하면서 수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학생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각자 고등학교 1학년이면 수학 상하, 2학년은 수1, 수2, 고3이나 N수생은 수특강, 수능 기출문제만 죽어라 공부하죠. 본인 학년에 대한 단원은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들이는 시간과 노력에 비해 성적이 오르지 않죠. 수능은 적분 극한의 문제라고 해서 그 단원에 대한 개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적게는 1개에서 2개, 많게는 7개에서 8개의 개념이 섞여 있어 문제 안에 들어간 개념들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고등학생 때 수학을 시작한 친구들은 중학교 때 수학을 소홀히 했었죠. 그래서 아주 기초적인 기본기가 부족해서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생 본인들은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고 고등학교 수학이 부족한 줄 알고 문제집만 더 열심히 풀죠. 굉장히 기본적인 개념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인데도 틀린 것을 보면 너무너무 아쉽다는 거. 두 번째, 답지는 답 맞히는 용도다? 답지를 정답 체크 용도로만 사용하시나요? 아니면 풀이 과정만 보고 아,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하고 넘어가시나요? 여러분, 답지는 답 맞히는 용도가 아니에요. 그렇게 공부하시면 머릿속에 아무것도 남지 않고 문제 푼 시간만 손해본 거죠. 알파고도 틀린 문제를 학습하고 성장해 나가는데 여러분은 그저 문제 푸는 계산기에 불과한 것이죠. 세 번째, 문제를 꼼꼼히 읽지 않아서 수능 문제의 경우 문제가 길어요. 점수가 안 오르는 학생들은 시간적 압박과 긴 글 때문에 꼼꼼히 읽지 않아요. 그리고 그동안에 풀어왔던 유형 문제와 기출문제에 대한 기억에 의존해서 문제를 풀게 되죠. 기억에 의존해서 풀게 되면 빨리 풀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나 문제에서 주는 단서는 놓치게 된다는 거. 자, 네 번째, 복습을 하지 않는다. 왜 비싼 수학학원 강의를 듣고 나서 복습을 하지 않는 거죠? 선생님 말씀이 이해되었다고 생각하고 집에 가서 수학 문제만 계속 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돈만 낭비하는 거예요. 집에서 본인이 혼자 문제 푸는 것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학원이나 인강에서 수업을 들었으면 그것을 본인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복습을 통해 수업을 내 것으로 만들어라 라는 말은 수도 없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러나 많은 학생이 수학은 다른 과목에 비해 복습을 잘 하지 않는다는 거죠. 선생님이 개념 설명하고 예시문제 풀어줬으니까 나는 유형 기출문제만 많이 풀고 오답노트 꼼꼼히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기본기가 완벽히 다져지지도 않은 채로 문제를 푸니까 틀렸던 거 계속 틀리는 겁니다. 부탁인데 제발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릴 테니까 제발 시간 낭비 그만. 자, 세 가지 중 하나, 확실한 개념 잡기. 수학의 핵심은 개념이죠. 공부를 하더라도 여러분이 남에게 설명이 가능한 수준으로 개념 공부를 해야 합니다. 지금 본인이 고3, N수생이라고 바쁘다고 기출문제만 본다는 것은 잘못된 거죠. 수능 문제는 단일 개념이 아닌 개념과 개념이 섞인 문제입니다. 즉 개념 분석을 할 줄 알아야 어떻게 나오든 필요한 공식을 사용할 수 있고, 공부를 하더라도 본인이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알 수 있겠죠. 그렇게 하려면 확실한 개념 잡기는 필수입니다. 공식의 경우 외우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공식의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공식이 어떤 논리로 나왔는지 이해하고 공부해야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적절하게 공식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자신이 고등학생 때 수학을 시작했다면 중학교 수학부터 확실하게 잡고 가야 된다는 거죠. 수능에서 개념만 알고 점수 먹고 들어가는 문제가 5에서 6문제 정도 됩니다. 4점 4문항, 3점 2문항 정도 되죠. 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끌어낸다면 아무리 못해도 22점은 무조건 깔고 들어간다는 거죠. 중학교 수학이라고 얕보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것 때문에 틀린 문제가 아주 많다는 거. 세 가지 중 둘, 올바른 답지 그리고 오답 노트. 답지를 볼 때 중요한 것은 비교와 분석입니다. 답지에 있는 풀이 과정과 나의 풀이 과정을 확실히 비교해보면서 어떤 부분이 다른지 왜 틀렸는지 분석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과정을 오답 노트에 적는 겁니다. 그저 문제 베끼고 답지에 있는 풀이 과정 베끼면 오답 노트가 아니고 종이 낭비죠. 또한 답지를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언제 보느냐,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답지를 빨리 보는 경우에는 충분히 고민하지 않고 봤으니까 풀이 분석을 했는데 와닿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너무 늦게 보는 것도 좋지 않다는 거죠. 충분히 고민해도 모르는 문제인데 그 이상 억지로 고민하고 있으면 다른 문제를 풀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답지를 보기 전에 유의해야 할 점은 내가 문제를 꼼꼼히 읽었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것은 긴 글의 문제에서 많이 실수하는 점인데요. 풀이 과정이 틀린 것도 아니고 단서를 못 읽어내서 틀린 문제는 제대로 풀지 않은 문제이기 때문에 답지를 보더라도 머릿속에 오래 남지 않습니다. 문제를 맞췄냐 틀렸냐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를 풀고서 본인에게 남는 것이 하나라도 있어야 한다는 거죠. 세 가지 중 셋, 복습하기. 선생님이 칠판에 공식 쓰고 증명해주고 그 공식 외워서 문제 푸니까 맞았어, 예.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 공식을 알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외운 것과 이해한 것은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 부족함은 분명히 수능 풀 때 나타날 겁니다. 공식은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본인이 배운 것을 A4 용지에 쭉 써보세요. 완벽하게 쓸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복습이죠. 선생님이 개념 설명해주고 내가 문제 푸는 건 그냥 기계적인 행동인 거죠. 스스로 직접 사고하고 되새겨야 수학 실력이 향상됩니다. 자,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 정확한 개념 잡기, 두 번째, 올바른 답지 사용, 세 번째, 복습하기. 이 세 가지라는 거죠. 이 외에도 점수를 올리는 방법은 많습니다. 하지만 개인마다 맞는 공부 방법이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대치동 모아에듀로 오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모아에듀 입시관은 입시를 준비하는 고3 N수생을 대상으로 정확한 개념 강의부터 여러 유형의 변형 문제에 강력하게 대비해드립니다. 소수 정예로 모집하기 때문에 문제풀이 후 즉각적 피드백이 가능하며 개별 테스트, 개별 오답 노트 등으로 집중 관리하고 있습니다. 점수가 금방 안 오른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여태까지 그렇게 공부해왔으니 당연한 겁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차근차근 점수를 올리자는 생각으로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대치동 넘버원 모아에듀 입시학원만의 내신 수능 대비 최강 시스템으로 여러분에게 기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국영수 입시 전문학원 모아에듀.